한번 출연해줘. 출연해줘, 모모. 하이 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laughs> 마니랜드 유튜브 2주년 특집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정말 약간 신입 초짜 유튜버예요 라고 말할 수도 없는 기간이 되어버렸어요. 어쨌든 지금까지 채널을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랜디님들께 제일 큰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마니랜드를 운영하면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레진아트 영상 top5를 제가 다시 만들어서 여러분께 선물을 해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의미를 가지고 직접 드릴 수 있는 선물은 레진아트다 보니까 조회수 많은 영상 중에서 레진아트 영상만으로 순위를 정했어요. 다시 얘네들을 만드는 영상을 이제 빠르게 보여드리면서 우리 마니랜드 유튜브 채널에 관련해서 여러분과 좀 small talk, TMI talk를 조금 나누면서 여러분과 조금 더 친해지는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 만드는 레진 영상은 설명 없이 빠르게 지나가기만 하니까 만약에 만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기 동영상 재생 목록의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영상들이니까 그거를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TMI를 시작하기 전에 2주년을 기념해서 제가 가장 크게 준비한 게 있어요. 바로 마니랜드의 첫 메인 일러스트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산밤 작가님한테 외주 일러스트 문의를 넣어서 제작한 마니랜드의 첫 메인 일러스트입니다. 아유, 서론이 길었네요. 여러분께 선물해드릴 레진 선물들 제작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이 커뮤니티에 남겨주신 TMI 질문들을 토대로 스몰 토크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레진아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라던가 되게 많은 수의 질문이 제가 이미 구독자 10만 명 달성했을 때 Q&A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언급이 됐었던 질문들이라서 이미 그쪽 영상에서 다뤘던 질문은 스킵하고 오늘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이로그 컨텐츠를 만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 완전 있어요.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유튜브랑 레진아트 관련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영상으로 만들면 재밌겠다 싶었는데 그거를 지금 못 찍는 제일 큰 이유는 모든 업무와 휴식을 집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너무 지저분해서 <laughs> 원래 제가 조금 정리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진짜 거짓말하고 너무 바빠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자신이 아직 없어서 <laughs> 조금 여유가 생겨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진짜 꼭 브이로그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가 될 것인가? 두 번째, 지금까지 모은 토이, 가차들, 피규어 같은 거는 어떻게 보관 전시하는지 궁금해요. 전시용으로 구매를 했었던 컬렉션들은 장식장에다가 장식을 해두고 있고 작동하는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박스에 잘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 가차 피규어 진열대는 언젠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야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것만 하기에는 또 컨텐츠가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해서 좀 아직 고민 중입니다.
마니랜드 스토어는 마니님이 주문을 받아서 물건을 배송해 주시나요? 네이버 스토어에 문의가 들어올 때 마니님이 답변해 주시나요? 현재 지금 네이버 스토어의 문의 CS는 제가 하고 있고요. 너무 많아지면은 직원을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근데 제가 만약에 브이로그를 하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 내용이긴 한데 별도 창고 fulfillment 업체를 계약을 해가지고 같이 일하고 있거든요. 제가 1차로 이제 물품을 받아서 검수를 한 다음에 그 물품들을 창고로 보내면은 창고에 계신 담당자분들이 포장을 해서 이제 여러분께 배송을 보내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하신 작품들은 어떻게 보관하나요? 일단 키링들은 네트망에 걸어가지고 지금 전시 느낌으로 보관을 하고 있고요. 키링 말고 이제 실생활에 쓰는 컵받침이나 그런 것들은 그냥 실제로 쓰고 있어요. 힐링할 때 하는 것, 다른 취미가 있나? 만들기를 제외하고는 여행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도 스트레스 푸는 거는 무조건 여행으로 풀 정도로 좋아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니까 피로가 지금 쌓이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도 혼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두 영상을 이제 꾸준히 올리면서 다른 것도 막 다 챙기려다 보니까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피로가 지금 쌓이고 있는데 해외여행은 못 가고 이래서 지금 약간 걱정됩니다. <laughs> 그래도 힘이 닿는 데까지 최대한 열심히 해볼 예정입니다. 앞으로 찍어보고 싶은 레진아트가 아닌 영상은 다른 콘텐츠도 찍을 생각이 있으신가요? 이것도 이제 이전 질문에 이렇게 이어지는 건데 만들기랑 또 귀여운 거를 소비하는 걸 제외하고 좋아하는 게 여행이니까 여행 브이로그 같은 거를 진짜 찍고 싶어요. 옛날에 이 마니랜드 채널에서도 여행 브이로그를 몇 번 올렸었는데 아무래도 채널 성격이랑 좀 안 맞다 보니까 만약에 제가 만들고 싶으면은 아마 별도 채널로 분리를 하지 않을까. 또 여행 말고 레진 외의 컨텐츠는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것들, 뭐 예를 들어서 3D 펜이라던가 보석 십자수라던가 펀치 니들이라던가 이런 거 진짜 저도 해보고 싶었던 재밌는 만들기가 있을 때마다 마니랜드 채널에 같이 올리고 있는데 이런 거 말고 또 뭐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면은 열심히 찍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 top5. 아, 요거는 진짜 힘들었어요. 저번 10만 구독 때 하나 꼽았었으니까 최근 영상들 위주로 한번 생각해봤어요. 일단 아무래도 키캡 영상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죠. 제 채널이 이제 키캡 컨텐츠 많이 컸거든요. 키캡 영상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바다 키캡. 처음에 바다 물결을 넣어가지고 이제 바다 키캡을 만들었을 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때 저도 영상 찍으면서 아, 이건 진짜 대박이다. 완전 예쁘다. 그래서 좋아하고, 그리고 두 번째 기억에 남는 거는 푸딩 키캡. 제가 처음으로 트위터에서 RT를 탄 것도 <laughs> 이 영상이었거든요. 그리고 키캡 영상 중에 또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한글날 자개 키캡. 요것도 제가 한글을 진짜 좋아하는 만큼 파스텔 톤의 자개랑 진짜 너무 예쁘게 완성돼가지고 제가 진짜 아끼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레진아트 외에는 제가 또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상해 여행 브이로그 시리즈 같은 <laughs> 영상 진짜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장난감 영상 중에는 솜사탕 메이커로 칵테일을 만들었던 리뷰 영상이 있어요. 편집할 때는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또 그렇게 재미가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 편집을 할 때는 진짜 와 이거 너무 재밌다 막 이러면서 편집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많이 기억에 남는 영상 중 하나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이거를 되게 질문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색이 아니면 안 돼! 약간 이런 색깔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되게 알록달록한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중구난방으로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파스텔 톤으로 알록달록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런 색깔이 없지만 굳이 저의 이제 애정도를 따져보자면 코랄 핑크! 그냥 핑크색 아니고 코랄 핑크에 제가 조금 미칩니다. 그리고 또 뭐 연보라색? 근데 연보라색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캐릭터의 머리가 되었을 때 특히 좋아합니다. <laughs> 연보라색은. Serenity blue. 조금 세미 하늘색 그런 느낌이 있어요. 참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붉은색도 좋아합니다. 마니님 팬 아트는 어디에 보낼까요? 팬 아트는 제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시거나 채널 정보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2주년에도 인스타 DM으로 이렇게 팬 아트를 보내주신 분이 계셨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팬 아트를 받게 되는 사람이 될 거라고는 진짜 꿈에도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 지금도 아직도 얼떨떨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소중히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취미생활을 해볼 계획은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네일 아트라든지. 이거는 아까 질문이랑 중복된 질문인데 제가 따로 떼어놓은 이유가 이 네일 아트 같이 이렇게 작은 면적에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거를 제가 진짜 못해요. 프라모델이라든지 네일 아트라든지 폴리머 클레이라든지 이런 거를 진짜 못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 중에 슈링크 페이퍼에 그려가지고 제작하는 키캡들 있잖아요. 이것도 굳이 슈링크 페이퍼를 사용을 한 다른 이유가 없어요. 제가 그림을 작게 못 그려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단순히 생각한 거죠. 아, 이게 캐릭터 키캡을 직접 그려서 만들고 싶은데 이 작은 키캡에 내가 그림을 그리면 백방 망할 거고 어떻게 하면은 이 캐릭터 키캡을 내가 직접 그려서 할 수 있을까 해서 떠오른 게 슈링크 종이에 그려서 키캡에 넣는 거였어요. 슈링크 종이는 이제 크게 그려도 되니까. 그래서 이제 탄생을 한 게 슈링크 페이퍼에 그려가지고 키캡에 넣는 제 레진아트 영상 시리즈들 비화가 있습니다. 예전에 미국 랜디가 선물로 보내준 몰드 영상 예정이 있을까요? 아, 이거 한번 사실 제가 찍었었다가 망해가지고 <laughs> 못 올렸었는데 그 뒤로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다른 콘텐츠에 다뤄보려고 한번 지금 열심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레진 영상 찍으실 때 마니님 목소리 따로 넣으시는 건가요? 원래는 제가 진짜 라이브 음성만 사용을 했었어요, 영상에. 이제 목소리가 이제 풀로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영상 시청 지속 시간에 조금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서 후시 녹음을 추가를 요즘 하고 있어요. 대신에 demolding 했을 때의 첫 리액션 있잖아요. 그런 거는 라이브 거를 그냥 넣으려고 해요. 왜냐면은 후시 녹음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약간 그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어쨌든 결론은 후시 녹음을 하긴 하지만 라이브 음성도 간간히 들어가 있다. 마니랜드 스토어에서 가장 자랑하는 재료가 무엇인가요? 일단 아무래도 제일 애정이 가는 거는 이제 마니랜드 자체 제작으로 나오고 있는 몰드 시리즈들이 아무래도 가장 애착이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처음 초반에 레진아트 편집샵이라고 그랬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작업을 하면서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다, 그런 것들만 선별을 해가지고 스토어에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진짜 제 애정이 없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 스마트 스토어 말고 더 큰 온라인 쇼핑몰을 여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요거를 물어보셔서 되게 깜짝 놀랐는데 일단은 자사몰을 별도로 이제 오픈을 할 계획은 가지고 있어요. 여름 중으로는 아마 자사몰도 오픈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희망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레진 관련된 질문들이 몇 개 있어서 빠르게 한번 볼게요. 실리콘 비커에 묻은 레진은 어떻게 닦나요? 일단 비커를 뒤집어서 물티슈를 사용해서 큰 것들을 떼어내세요. 근데 정말 작은 것들 안 떼어지는 것들은 그냥 손톱으로 긁어서 떼어내주시면 됩니다. 레진에서 기포를 줄이는 방법. 기포는 이제 열을 쐬면 없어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늘 제 영상에서도 라이터나 히트를 사용하죠. 작업을 할 때 어떻게 늘 환기가 잘 되는 환경을 유지를 하냐. 일단 지금 저는 작업 공간이랑 생활 공간을 분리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작업 공간 늘 환기가 잘 되도록 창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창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되시면은 아예 그냥 레진 작업물을 좀 밀폐된 용기에 넣어가지고 경화를 시켜주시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레진 영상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으시나요? 제가 요즘 최근에 관심 있는 것들, 그리고 또 트렌드 캐치를 많이 해보려고 노력해요. 근데 그 트렌드에서도 제가 안 좋아하는 건 또 제가 작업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 트렌드 중에서 이제 제가 좋아해가지고 딱 영감을 받는 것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레진 작업할 때 노동요 들으시나요? 물론이죠. 저 레진 작업할 때 유튜브랑 넷플릭스 진짜 다 틀어놓습니다. 좀 되게 긴 게임 실황 영상 있잖아요. 유튜브에 그런 게임 실황 같은 거 영상도 되게 많이 틀어놓고, 드라마도 많이 집중을 하지 않아도 되는 드라마 그런 거를 많이 틀어놓습니다. 레진아트 할 때 가장 좋아하는 과정. 옛날에는 demolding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아예 그냥 완성된 제품을 사진을 찍는데 예쁘게 잘 나올 때 <laughs> 그때 너무 약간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요. 하트 쉐이커 주문 제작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제가 원래 초창기에는 하트 쉐이커 주문 제작을 했었거든요. 바빠서 <laughs> 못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꼭 주문 제작도 다시 오픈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레진을 시작할 때 연습 기간이 어느 정도 걸렸나요? 근데 레진에 약간 연습 기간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뭐 레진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한 한두 달 정도는 걸렸던 것 같아요. 결론은 아직도 저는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TMI 질문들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올린 날 기준 뭘 드셨나요? 좋아하는 음식이랑 점심 메뉴. 미트파이를 먹었습니다. 호주식 미트파이. 공교롭게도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또 음식이에요. 여러분, 호주식 미트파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요즘 즐겨보는 드라마나 예능, 펜트하우스 봅니다. 어릴 적 장래희망이 무엇이었나요? 저 <laughs> 성우가 되고 싶었고 애니메이션 감독이 되고 싶었어요. 뭐 이것도 여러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지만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일이 언제인가요? 제 생일은 6월 25일입니다. 6.25 전쟁 날이죠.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있나요? 투니버스 전성기 때 애니메이션을 보고 자라가지고 저는 좀 옛날 애니메이션들을 되게 많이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제가 꾸준히 말하는 마법소녀물 많이 좋아합니다. 뭐 천사소녀 새로미, 웨딩피치, 신의 궤도 잔느, 꽃의 요정 메리벨 이런 거를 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게임 채널 언제 여시나요? 마니케이드 채널을 개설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이 마니케이드 채널이 제가 게임을 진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이제 소통하면서 게임하는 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왕 혼자 게임하는 거 방송하면서 게임을 해보자 해가지고 채널을 오픈을 하게 되었는데 바빠지면서 게임 채널이 지금은 죽었습니다. <laughs> 다시 그 채널이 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악플을 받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은 무시하려고 노력하고요. 말 그대로 무시하려고 노력합니다. 노력하고, 근데 이거는 진짜 계속 자다가도 생각난다. 그러면은 신고나 이제 숨김 처리를 하죠. 편집은 누가 하시나요? 지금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쁜 것 같아요. 마니님, 전시회나 팬미팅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코로나 이후로. 아, 이게 <laughs> 팬미팅처럼 거창한 거는 진짜 안 할 것 같고, 제가 진짜 요즘에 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오프라인 공방 겸 제 사무실 겸 매장을 진짜 열고 싶습니다. 요즘 특히 랜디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면은 같이 조금 수다도 떨 수 있고 그런 거를 요즘 좀 꿈꾸고 있습니다. 근데 쉽지 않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마지막입니다. 랜디에게 하고 싶은 말. 진짜 뭐 진부한 말이지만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진짜 여러분이랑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마지막 질문으로 이 댓글 넣어주세요. 사랑합니다. 마니님 2주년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울컥울컥해요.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께 선물을 보내드릴 마니랜드 Top5 레진아트 제품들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모두 다 살짝 조금씩 다르게 작업을 했어요. 요 바다 키캡은 살짝 이제 에메랄드 빛이 나는 바다로 제작을 했고요. 저는 이게 진짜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번에 다시 새로 작업한 파워퍼프걸 name tag인데 진짜 깔끔하게 작업됐어요. 이 버터캅의 경우에는 살짝 이액형 레진이 안쪽에 살짝 흘러들였는데 많이 달라붙지 않아서 멀쩡하게 여러분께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한 명 더 넣을까 살짝 후회가 되긴 하지만 이게 또 너무 많으면은 이렇게 흐르는 거 보는 재미가 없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마니 캐릭터를 <laughs> 한 마리 넣어가지고 이렇게 워터 쉐이커로 하나 제작을 해봤고, 그리고 이제 구름 키캡. 원래 처음에 이제 키캡을 만들 때 3개만 보내드릴까 했었는데 방향키에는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4개로 변경을 했습니다. 푸딩 키캡도 이제 키캡을 당첨되시는 분께는 하나씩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ESC에다가 장식해 놓으시면 되겠죠? 어몽어스 키캡도 마니 캐릭터를 살짝 끼워서 이렇게 4개 제작해봤고 마찬가지로 푸딩 키캡 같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당첨자분들께 랜덤으로 한 분께 이 제가 중복으로 나왔던 이 헤어더러블 한 박스. 이벤트 참여 방법은 5가지 상품들 중에서 제일 갖고 싶은 거 2개, 2개까지 이제 댓글로 적어주시고 구글 폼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당첨자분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 부분을 꼭 참고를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2주년 동안 저랑 같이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오는 마니랜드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